자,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돈, 과연 무엇으로 지켜야 할까요? 수천 년 동안 변치 않는 가치를 자랑해온 금, 아니면 디지털 시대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새로운 강자, 비트코인? 이 오래된 논쟁 있잖아요. 이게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졌습니다. 당신을 보호하는 자산군. 와, 이 말 되게 강력하지 않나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의 회장의 한 말입니다. 바로 이 한마디가 오늘 우리가 파고들 주제의 핵심이에요. 이렇게 불확실한 시대에 대체 뭐가 우리를 진짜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네, 궁극의 안전자산 도대체 뭘까요? 부채는 쌓여가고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는 것 같은데 과연 시간이 증명한 금일지 아니면 미래를 약속하는 비트코인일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두 경쟁자를 한번 만나볼까요? 먼저 무려 오천 년 동안이나 가치의 왕좌를 굳건히 지켜온 베테랑, 바로 금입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는 상대, 등장한 지 고작 열여섯 년 만에 금융시장의 모든 판을 뒤흔들고 있는 무서운 도전자, 비트코인입니다. 와, 이건 정말 세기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선 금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왜 금이 수천 년 동안이나 이 가치의 초석이라는 별명을 놓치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금의 가장 큰 힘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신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경제 위기가 터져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그 안정감, 그리고 세상 기술이 아무리 바뀌어도 내 손에 딱 쥘 수 있는 실물 자산이라는 거. 이건 정말 대단한 거죠. 심지어 세상에서 가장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전 세계 중앙은행들마저 금고에 금을 가득 쌓아두고 있잖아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금의 가치는 뭐 더 말할 필요가 없죠. 자, 그럼 이번엔 반대편 코너로 가볼까요? 판을 뒤집으러 온 도전자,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은 과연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진짜 매력은요, 게임의 규칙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어떤 정부나 기관도 손댈 수 없는 딱 이천백만 개로 정해진 절대적인 희소성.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게다가 마우스 클릭 몇 번이면 지구 반대편으로 순식간에 보낼 수 있는 이 편리함. 이건 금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디지털 시대만의 막강한 무기죠. 여기에 엄청난 성장 잠재력까지 있으니 젊은 세대들이 왜 그렇게 열광하는지 이해가 되죠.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법한 금과 비트코인의 장점 대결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논쟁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 반전이 숨어 있거든요. 우리가 왜 비트코인 대 금 이렇게 단순하게 비교하면 안 되는지 딱 이 질문 하나로 설명이 끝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시장이 공황 상태에 빠졌어요. 그럼 이 둘 정말 똑같이 움직일까요? 정답은 놀랍게도 아니요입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이 둘의 관계가 항상 똑같지가 않다는 거죠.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주식시장이 무너졌을 때는 금이 안전자산 역할을 톡톡히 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 국가 부채 문제가 터졌을 때는요, 오히려 비트코인이 더 잘 버텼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바로 위기의 종류에 따라서 이 둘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금과 비트코인은 서로 다른 종류의 위험을 막아주는 말하자면 두 개의 다른 방패인 셈이죠. 금이 주식시장 폭락 같은 전통적인 위협을 막아주는 튼튼한 방패라면 비트코인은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거나 국가 부채가 위험해지는 이런 새로운 종류의 위협에 맞서는 첨단 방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한 전문가가 딱 이렇게 정리했죠. 금은 주식시장 손실을 막는 데 최고고 비트코인은 채권시장, 그러니까 정부 부채 문제에 대한 균형추 역할을 한다. 결국 뭐예요? 둘이 싸우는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파트너 관계에 가깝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소위 스마트머니라고 불리는 큰손들은 과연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이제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살짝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천이십사 년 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자마자 정말 말 그대로 돈의 홍수가 터졌습니다. 오십이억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칠십조 원이 넘는 돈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기관 자금이 순식간에 쏟아져 들어온 겁니다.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네, 바로 비트코인이 이제 변방의 자산이 아니라 금융시장의 한복판으로 들어왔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규모인지 감이 잘 안 오신다면 이걸 보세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바로 블랙록이 만든 비트코인 이티에프 단 하나에만 무려 칠백억 달러가 몰렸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가장 큰 고래가 움직였다는 뜻이죠. 이제 비트코인은 더 이상 몇몇 얼리 어답터들의 실험 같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거대한 돈의 움직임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스마트머니는 이제 더 이상 금이야, 비트코인이야 이런 이분법적인 고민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 둘을 모두 활용하는 훨씬 더 고차원적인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걸 실제 우리 포트폴리오에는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보통 이런 균형 잡힌 접근법을 추천합니다. 전체 자산의 일부는 금에, 또 다른 일부는 비트코인에 나눠서 담는 거죠. 아까 말했던 두 개의 방패를 모두 갖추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위기가 닥치더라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도록요. 자, 오늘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금과 비트코인의 논쟁은 단순히 어떤 자산이 더 좋냐의 문제를 넘어서 앞으로 우리가 돈과 가치를 어떻게 정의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훨씬 더 거대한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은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